우리가 오늘 할 곡이 뭐지요?
아리랑 아리랑.
자, 자, 합니다.
합니다.
빨간색,
빨간색,
분홍, 빨간,
분홍, 빨강, 분홍, 노랑, 오렌지, 노랑, 오렌지, 파랑,
분홍, 노랑, 오렌지, 노란, 오렌지, 파란 거, 오렌지, 파란 거, 오렌지, 노랑,
오렌지, 파란 거, 오렌지, 노랑,
분홍,
응.
빨간 거, 분홍 거, 빨간 거, 분홍 거, 노란 거, 오렌지, 노란 거, 오렌지, 파란 거, 오렌지, 어이.
<laughs> 맞아.
그 다음에 노란 거, 노란 거,
노랑 몰라.
그 다음에 분홍,
이거?
빨간 거.